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구산중 김지민입니다.
구산중 김소윤. 지민아, 2021년에 가장 화제였던 올림픽 봤어?
당연히 봤지.
거기에서 우리나라 양궁 선수분들께서 10.9원의 관역을 마치셨잖아.
맞아, 맞아. 그때 너무 기분 좋았어.
근데 그거 알고 있었어? 거기에는 수학적 요소가 들어있다는 사실을.
어, 정말?
거기에는 과녁의 평면과 한 점에서 만난 화살, 즉 직선을 찾을 수 있어. 일단 행동을 해야지 이해가 쉽겠지? 과녁에 꽂힌 화살에선 과녁의 평면과 한 점에서 만난 화살, 즉 직선을 찾을 수 있어. 우린 이걸 교점이라고 하지. 또 이렇게 되면 우린 이걸 포함한다고 하고 이렇게 되면 종이와 화살이 서로 만나지 않는데 우린 이걸 평행한다고 해.
이쯤 하면 공간에서 직선과 평면의 위치관계를 잘 안 것 같아. 그러면 공간에서 두 직선의 위치관계를 한번 알아볼까?
그래 그래.
먼저 이렇게 직선인 화살이 X를 만나게 되면 한 점에서 만나고 두 개의 직선이 서로 완벽하게 겹치게 되면 우린 이걸 일치한다고 해. 그리고 이렇게 되면 서로 만나지 않는 걸 볼 수 있는데 우린 이걸 평행한다고 하지. 지금까지 나온 세 가지의 관계는 모두 한 평면에 있을 때만 해당돼. 그리고 또 이걸 보면 서로 만나지도 않고 평행하지도 않는 걸 볼 수 있는데 우린 이걸 꼬인 위치라고 해.
고인위치라고 해.
이뿐만 아니라 일상생활에서 흔히 쓰이는 게 또 뭐가 있을까?
음... 아 저거 시계의 분침과 초침은 한 점에서 만나.
어, 그뿐만 아니라 다트와 다트판도 한 점에서 만나지. 오늘 공간과 직선, 평면 등을 잘 이해한 것 같다.
맞아 맞아. 이제 양궁만 보면 우리가 대한 내용이 생각날 것 같아.
맞아, 생각하면 생각할수록 수학적 요소가 되게 많은 것 같다.
앞으로도 수학적 요소가 무엇이 있는지 같이 찾아보자.
같이 찾아보자. 지금까지 김지민과
김소윤이었습니다.
수학을 재미있고
지루하지 않다고 생각하시면 좋겠습니다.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